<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또 천지연에 왔어요. 요, 여러분 천지연은 맨날 와요 그냥. <laughs> 공짜 공짜 공짜.
왜냐면 도미는 공짜이거든요.
그리고 뭐지? 그냥 관광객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그리고 천 원.
천 원입니다.
그리고 산책하기가 너무 좋죠.
네.
왠 줄 알아요? 여기가 봐봐. 보여요? 봐요. 뒤돌아봐요. 뒤돌아봐. 보이시죠? 이렇게 호수가 있고, 저기 보면은 저기 산, 이런 산 배경이 되게 이뻐요.
여기 올레시장도 가깝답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여기 서귀포거든요.
그리고 전기차 충전소가 많아요.
음. 그죠. 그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전기차 있는 분들 여기는 그냥 오셔야 돼요. 무조건 그냥 지나, 지나가다 들르셔야 돼요. <laughs> 그리고 여기 오리가 엄청 많거든요. 오리, 화장실도 깨끗하고 안에 또 하나, 하나 더 있어.
화장실도 깨끗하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
안녕. 저기 오리 보이세요? 오리? 보이시나요?
네 마리가 쪼로로 가고 있답니다.
어, 새끼 지금 아마 오늘 또 지금 저녁 마실러 온 것 같아요. 오리 안녕.
우리 안녕.
오리 안녕. 우리 또 보러 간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다리를 건너서 천지연에 가고 있어요.
여기도 이쁩니다.
오, 어, 맞아요. 저기 보이시죠? 오,
여기 공기가 정말 좋아요, 여러분.
어, 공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정말.
빨리 손 심호흡하세요. 오, 코로나에 물러나라. 코로나에 물러 이렇게 들어와서 먼저 산책을 하시는 거죠.
여기 천지연 폭포 바깥쪽에도 산책 코스가 잘 마련되어 있어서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산책. 어, 맞아요. 지금 산책로 걷고 있거든요. 어, 그쵸. 여기 제주도 솔직히 말하면 다 걸어, 걸으러 오시는 거잖아요.
진짜예요, 진짜.
어, 여기 오시는 분들 다 기본적으로 올레길 막 걸으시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뭐 하루 세네 코스 해야, 세네 코스씩 그 하시니까.
저희는 지금 아침에 가파도 때리고, 아니다, 아니다.
음.
스쿼트 때리고, 가파도 때리고, 송악산 때리고,
어, 가파도 때리고, 송악산. 아휴, 그래가지고, 근데 송악산에서 <laughs> 다리 다쳐가지고.
허겁지겁 내려오다가 다리를 좀 접지르셨답니다.
어, 그니까. 어, 그니까. 뭐, 그래도 저는 걷습니다. 왠지 알아요? 그냥, 어.
딱 하루시니까요.
<laughs> 쉬는 날은 무조건 돌아다녀야 돼요.
뽕을 뽑아야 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저는 밤 열 시까지 돌아다닐 겁니다. 물론 학교 근처에서.
아니면 백팔십으로 달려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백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자자 이러고 있는데 천지연의 마스코트 도바루바 안녕하세요.
후라르바, 천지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저희 천지연 몇 번째죠?
천지연이요?
어, 한 다섯 번?
아, 여섯 번쯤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왔죠.
아, 그냥 서귀포만 오면 저희는 천지연을 온답니다.
그 천지연 오려고 서귀포 오는 것 같죠?
맞아요.
어, 거의 맞아요, 맞아.
그거 아니면 오란다. 아,
어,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저는 그거 진짜 맛있어요.
저는 유자 오란다예요.
어, 그니까. 와, 진짜 짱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입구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좋다.
무슨 냄새가?
아, 밤꽃 냄새일 거예요, 밤꽃. 이제 요즘 밤꽃 그, 요 항상 요때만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아, 저희는 들어가 볼게요. 좀 이따 봐요.
어, 여러분, 여기는 천지연 입구인데요. 저 여러분 아시죠? 저는 입구 좋아해요. <laughs> 오늘은 그래서 천지연 입구 체험입니다.
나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아니, 왜냐면, 어, 왜냐면은 오늘 저 새섬을 가야 되는데, 날씨가 아직 그, 꼭 딱 봐줘, 딱 보이시죠? 이제 날이 저물게 생겼어요. <laughs> 날이 저물기 전에 새연교 보러 가야 돼요. 저 보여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너무 우리만 보여줬네? 어, 이쁘다. 저기 철쭉이죠?
그럴걸요?
어, 철쭉이고. 아, 나 그거 가져올 거, 오늘. 어, 이쁘죠? 우리 안 나오게 할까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천지연은 입구도 좋아요. 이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저희는 새섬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그때 새섬 갔다 왔잖아요. 새섬.
네, 갔다 왔어요.
어, 새섬 너무 이쁘다. 아, 또, 또 봤으면 좋겠다. 그거 분수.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여덟 시 반인가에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그러면은 이마트를 때리고 거기를 갈까요?
아, 이마트를 때리고, 아, 일단, 일단 새섬도 이제 약간 날이 밝을 때 가는 게 좋으니까.
아,
또 새섬도 무료거든요. 무료 관광지 지금 좀 브이로그 <laughs> 찍어야 돼가지고. 아니, 뭐 어때, 그지? 쌤, 뭐지? 봐봐. 어, 여기 이쁘다. 철쭉. 분홍색 철쭉. 이쁘죠? 분홍색 철쭉. 어. 우리, 우리 이쁘다고?
아, 아니요?
아니, 분홍색? 어.
네, 분홍색.
아니야, 우리가 더 예쁜데? 미쳤나봐.
이
댓글에 악플 엄청 달리겠다.
댓글 차단.
<laughs> 그러니까 댓글 차단.
저희는 잡으러 갑니다.
<laughs> 아니야, 댓글 다, 댓글 달면 소송, 소송, 소송.
왜냐면 <laughs> 봄이 빵빵하거든요.
<laughs> 아, 뭐 빵빵하거든요. 민사소송 그, 아, 그 보험 있어요, 저. 우리 어딨니?
우리 저 넘어갔네요.
아, 우리 보자, 우리 보자.
내가 수그려야 돼.
나도 소리 돼. 내 팔이 안 올라가.
아, 내가 수그려도 내가 수그리면 팔도 내려가는구나.
<laughs> 나도, 어, 내 팔도 내려가더라고.
<laughs>
우리 나름 똑똑해요.
지금 알았다.
<laughs> 우리 나름 똑똑해요. 약간 이거 컨셉이야, 컨셉.
저희 안 그런 것 같죠?
<laughs> 어, 어, 안 그런 거 같죠?
되게 엘리트들이에요.
모르겠네. 가자. <laughs> 쌤, 남들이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 근데 저희가 왜 입구만 찍냐?
어, 어, 어.
그 저희 시청자분들이 더 짜릿하게 즐기게 하기 위해서.
응. 딱, 어, 어. 어, 맞아. 그리고 우리 솔직히 입구 아니고 저 많이 들어갔다 왔어요, 솔직히. <laughs> 제가, 어, 아니, 그동안 찍었던 유튜버 제가 다 거기, 거기 올릴 거니까.
어떻게 생긴지 다 알아요. 다시 한 번 더 re-upload please.
어. 어! 아, 그거 나 한 번, 한꺼번에 올릴게요.
좋아요.
어, 저희가 얼마, 너무 여기 많이 와가지고. 근데 진짜 천지연은 꼭 오셔야 돼요. 입구만 와도 좋아, 입구만. 여러분, 만약에 너무 바쁘다! 그러면 입구만 오세요. 저는 갑니다.
안녕.
안녕!